18세기 해적들이 대포보다 치명적인 적과 싸웠다. 갈증. 50명이 월 500갤러런 필요했지만 바닷물은 환각과 신장 손상, 죽음을 의미했다. 새는 통에선 기생충이 번식했다. 어떻게 치명적인 염수를 액체 구원으로 바꿨을까? 해적들이 대부분의 시간을 로프를 타고 흔들리며 아르르라고 외치고 묻힌 보물을 찾는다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들의 가장 큰 적은 라이벌 선원이나 왕립 해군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훨씬 덜 흥미로운 것이었습니다. 신선한 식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로 모험 전설을 만드는 것과는 거리가 먼 내용입니다. 하지만 바닷물을 마시는 끔찍한 고통을 겪고 있는 해적에게 그런 말을 해보십시오. 1700년대 바다 생활에 대한 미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배가 얼마나 화려하든지 얼마나 많은 금화가 있든 간에 만약 깨끗한 물이 떨어지면 사실상 극한의 갈증과 아픔, 그리고 정말 불행한 선원들이 기다리는 느린 악몽에 서명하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해적의 황금기 동안 일반적인 배는 보통 약 50명의 선원을 수용할 수 있었습니다. 각 선원은 생존하기 위해 하루에 대략 1갤런의 신선한 물이 필요했습니다. 그건 빠르게 쌓입니다. 최소 50갤런이 매일 필요했습니다. 요리와 청소도 잊지 마십시오. 그러니 한 달 항해를 위해서는 약 1,500갤런의 음용수를 63갤런의 통에 깔끔하게 저장해 두어야 했습니다. 간단하게 들리죠? 하지만 흔들리는 나무 배 위에서 신선한 물을 저장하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곰팡이와 불쾌한 것들로 둘러싸인 악몽이었습니다. 물통은 새고 빗물 수집은 최악의 경우였습니다. 열대의 태양은 저장된 물을 온갖 배탈나는 박테리아로 가득 찬 불쾌한 페트리 접시로 바꾸었습니다. 이제 중요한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해적들이 마르기 시작할 때 바닷물을 마시고 견뎌냈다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망상 경고. 그런 생각은 끔찍한 아이디어입니다. 바닷물, 즉 약 3초일의 염분이 있는 물을 마시는 것은 혈류에 소금을 직접 붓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은 취한 것처럼 시간을 망치는 것보다 더 빨리 갈증을 느끼게 만듭니다.
해적들은 아픈 경험을 통해 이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초기 바닷물 음용 시도는 모두 큰 재앙으로 끝났습니다. 시력의 환각, 신장 손상, 그리고 죽음의 경우를 생각해 보십시오. 미친 소금으로 중독된 해적들이 가득한 배는 악몽의 본질이며 아마도 당신이 상상하는 무서운 전투단이 아닙니다. 그러면 해적들은 왜 신선한 물을 보충하기 위해 더 자주 항구에 들어가지 않았을까요? 그 이유는 대부분의 경우 그들이 들어갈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해군을 피해 숨곤 했습니다. 다른 때는 몇백 마일 이상 떨어진 대서양 한가운데에 있었고, 심지어 섬을 발견하더라도 그 물은 종종 짜거나 더럽거나 기분 나쁜 생물로 가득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사용하는 특별한 처리나 고급 필터로 물을 정화하는 것은 그들의 도구 상자에 있지 않았습니다. 휴대용 물 정화기의 개념은 바다 거북이를 타고 있는 인어와 같은 허구였습니다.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이 모든 문제에도 불구하고 해적들은 짠 바닷물을 음용 가능한 것으로 바꾸기 위한 기발한 방법을 생각해냈습니다. 그들은 제한된 도구와 많은 시행착오로 물 정화 방식을 다시 발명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믿으세요. 그 과정은 절대 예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럴듯한 과학적 의미를 갖는 방법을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비록 그 화학 반응을 설명할 수는 없더라도요. 해적 크기로 줄인 물 정화 시설로 생각해 보십시오. 통, 햇빛, 그리고 약간의 절박함이 결합된 것입니다. 그들이 처음 직면한 문제 중 하나는 바로 통이었습니다. 배 위에 누수되는 오래된 물통은 단순히 쏟아지는 것만이 아니라 박테리아들의 잔치가 되었습니다. 해적들은 나무를 바꾸고 통을 라임 주스로 코팅하며 심지어 타르와 같은 물질로 안쪽을 덮는 등 온갖 시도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 시도들은 종종 잘 되지 않았습니다. 라임 주스는 유망하게 들렸지만 결국 물을 썩은 레몬 맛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믿기 어렵겠습니다만 이보다 더 불쾌한 다른 실패한 해결책보다는 나은 것이었습니다. 한 끔찍한 실패는 동물 지방으로 통 안쪽을 코팅하여 누수를 막으려 했던 것으로, 이것은 오물과 파리, 때로는 더욱 끔찍한 것들을 끌어들였습니다.
긴장한 선원들이 낡은 베이컨 기름과 모래가 섞인 맛의 물을 마셔야 하는 상황을 상상해 보십시오. 나쁜 아이디어, 정말 나쁜 아이디어였습니다. 게다가 물통은 그들이 물의 저주라고 부르는 미세한 생물 군계의 집이 되었습니다. 현대의 불쾌한 순간이 바로 여기서 발생합니다. 해적들은 음료수에 온갖 기생충과 박테리아를 무심코 초대했습니다. 꿈틀거리는 벌레 아기, 당신의 위장을 트위스트하게 만드는 보이지 않는 불쾌함들. 괴혈병과 위장병이 횡행했던 것은 놀랄 일이 아닙니다. 물통을 정리하는 것은 비누로 문지르는 것만큼 간단하지 않았습니다. 신선한 비누는 부족했고 강한 화학물질은 알려져 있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의 배는 모래나 재로 문지르는 것에 의존했습니다. 효과적이라고요? 반 정도의 조치에 불과했으며 그들은 간절히 기도를 했습니다. 물통 저장이 공식적으로 불가능해지자 해적들은 창의적인 방법을 시도했습니다. 인기가 있었지만 논란의 여지가 있는 방법은 폭풍우 동안 여분의 돛이나 임시 바닥에서 직접 빗물을 수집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적어도 통에 쌓여있지 않은 신선한 물을 줬습니다. 그러나 폭풍은 예상대로 하늘을 찔러보지 않고는 맞추기 힘든 것입니다. 그리고 문제가 있습니다. 빗물을 수집하는 것은 기다려야 하며 해적들은 보통 사냥 중이거나 위험에서 도망치느라 그런 여유가 없었습니다. 게다가 돛은 물 수집을 위해 설계된 방수 재료가 아닙니다. 그들은 거대한 스펀지처럼 더러워지기 쉽습니다. 그리고 자원에 대해 극단적으로 독창적인 방법을 고려해 보았습니다. 몇몇 선원들은 증류를 사용하기 시작했지만 당신이 상상하는 방식은 아닙니다. 그들은 바닷물을 끓여 증기를 모으려고 했습니다. 이때 뒤로 물로 변환했습니다. 기본적인 방식이었습니다. 주방의 지붕 근처에 주석컵이나 팬을 들고 증기가 차가운 표면으로 이동하는 모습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현대의 물 정화 시설이 하는 것과 비슷하지만 어이없을 정도로 작은 규모로 진행되었습니다. 단점은 이 방법이 비현실적으로 시간 소모가 크고 느리며 해적 선박에서 공급이 부족한 연료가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여기 흥미로운 역사적 사실이 있습니다. 1700년대 초 가장 성공적인 해적 중 한 명인 바르톨로뮤 로버츠 선장은 그의 배인 로열 포춘에 특별한 증류 장비를 만들도록 선원들에게 명령했다고 전해집니다. 이 설정은 기본적으로 조리용 스토브 위에 임시로 설치된 구리고리였습니다.
이 시설은 하루에 약 6갤런의 신선한 물을 생산할 수 있었습니다. 전체 선원이 필요로 하는 50갤런에 비해 소량이었지만 장기 항해에서 70%의 생존율 향상으로 게임 체인저가 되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장비는 섬세하고 누수나 화재, 폭발에 취약해 종종 공포에 질린 선원들이 통째로 바닷물로 끄는 사태를 초래했습니다. 자신의 화재를 끄는 것으로 무서운 명성을 망치는 것과 같았습니다. 해적들이 채택한 또 다른 기발한 방법은 통을 모래에 묻거나 젖은 천으로 덮어 온도를 낮추어 더울 때 박테리아의 성장 속도를 늦추는 것이었습니다. 17세기 냉장고 버전으로 생각해보세요. 정확히 35도에서 냉장고를 운전하는 것은 아니지만 열대 지역의 덥고 미지근한 온도로부터 박테리아의 성장을 늦추는 것만으로도 더 많은 해적들이 저녁을 넘겨버리지 않도록 해주었습니다. 이 방법은 이상하게도 염분맛도 줄여주었는데 더 낮은 온도에서 증발이 약간 줄어들어 소금이 쌓이지 않게 막았습니다. 최신 기술은 아니지만 그들의 한계를 감안하면 작은 승리였습니다. 물론 모든 시도가 기발한 공학과 관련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해적들은 때때로 물을 보존하거나 맛을 가리기 위한 첨가제를 실험했으며 이 또한 때때로 극단적으로 실패했습니다. 1719년 카리브 해안에서의 원정에서는 물통을 럼과 감귤 껍질로 맛을 내어 부패를 막으려 했던 실패한 시도가 기록되었습니다. 아이디어는 매우 똑똑하게 들렸지만 감귤 껍질이 부패하고 물통 안에서 거품이 나면서 모든 공급이 거품이 많고 약간 알코올이 포함된 산성 늪으로 변했습니다. 선원들은 이것을 해적 펀치라고 부르지만 좋지 않은 의미의 것임은 자명합니다. 즐거운 일이 아니게 되면서 럼맛의 물은 그들이 기대했던 대로 사기를 높여주지 못했으며 선원 4분의 1이 위장병으로 고생하게 되어 다음 공격에서는 펀치가 사라지는 결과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해적들이 직면한 물 문제는 단순한 짜증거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들은 살아있고 숨쉬며 각 항해를 방해하는 적이었습니다. 정말 기술이 없던 시기에 모든 해결책은 반창고에 불과했습니다. 바다의 카지노에서의 희망, 주사위 던지기였습니다. 위험이 컸습니다. 물고갈은 불쾌함뿐만 아니라 느린 죽음과 반역, 보물이나 영광을 위한 모든 계획의 종말을 뜻했습니다.
다음 단계는 해적들의 신선한 물에 대한 돌파구의 진정한 brilliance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이 방법은 생명을 구하고 해적들이 수십 년간 바다를 지배하도록 도왔습니다. 스포일러, 햇빛, 화학의 일종, 그리고 심지어 가장 기이한 해양개도 웃을 정도의 약간의 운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지금은 해적들이 생존을 기념하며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DIY 물 정화 시스템으로 신선한 마법의 물이 돌아가는 장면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 생각을 따뜻하게 간직하세요. 곧 다가올 것입니다. 좋습니다. 해적들이 누수되는 통, 불쾌한 해적 펀치, 비 오는 날의 돛 스펀지와 씨름하는 모습을 보았으니 이제 정말 재미있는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르톨로뮤 로버츠 선장과 그의 임시로 제작된 증류 장비를 기억하십니까? 해적들은 임의로 떼어내고 닫기 위해 대충 장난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우연히 탈염의 기본을 발견했던 것입니다. 네, 탈염입니다. 오늘날 세계에서 가장 비싼 물 플랜트를 통해 바닷물을 깨끗한 식수로 바꾸는 기술이란 나무배에서의 우연한 조합이었던 것입니다. 진정한 천재성은 해적들은 사실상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태양열 증류기의 발명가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상상해 보십시오. 얕은 팬이나 통, 바닷물이 들어가고 유리 덮개나 맑은 물체가 위를 덮어 뜨거운 햇빛을 가두고 있습니다. 태양이 소금을 가열하고 그것은 증발하여 불쾌한 소금을 남기고 물방울이 유리 아래로 떨어지며 신선한 물로 모입니다. 해양벌레도 없고 늪 속에 펀치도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자연 어머니가 모든 일을 하기 때문에 해적들은 신들의 넥타를 마시는데 가까워졌습니다. 해적들은 과학을 몰랐습니다. 1700년대 초 이야기입니다. 화학 수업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시행착오로 70%에서 80% 정도의 효과적인 구조를 완성했습니다. 즉, 10갤런의 바닷물에서 7갤런에서 8갤런의 사용 가능한 음용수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대서양 한가운데서 갇혔을 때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또한 surprisingly 빠른 것이었습니다. 약 24시간에서 48시간 내에 일정한 설비가 매일 몇 갤런을 공급할 수 있었으며 두 달간의 항해 동안 선원들이 갈증으로 죽지 않거나 반란을 일으키지 않도록 하는데 충분했습니다.
그런데 해적들이 왜 이 장비를 만들게 됐는지 궁금할 수 있습니다. 햇빛과 증발이 생명을 구하는 도구가 되는 것이 전혀 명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실 그것은 바르톨로뮤 로버츠가 지휘한 바로 그 로열 포춘호에서의 실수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선원들은 부서진 창문에서 떨어진 유리 조각으로 덮인 요리 냄비에 남아있는 물이 그들이 마신 바닷물보다 훨씬 짠맛이 덜하다는 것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해적들이 랜덤한 것에 대한 전문가일지라도 때로는 무작위성이 운 좋은 발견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들은 설계를 개선하고 각도펜과 심지어 부서진 천창에서 살바겟된 유리 패널을 실험해 보았습니다. 이 임시 태양열 증류기는 부서지기 쉬웠지만 작동할 때 출유 사기는 하늘을 찌를 정도로 상승했으며 당시 보고서에는 화끈한 목이나 축축한 혀와 같은 사례가 감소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탈수를 의미하는 해적의 용어입니다. 그들의 안도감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갑자기 물통 늪과 비 오는 날에 수집 이상의 희망이 생겼습니다. 재미있게도 태양열 증류기는 의도치 않은 부작용도 있었습니다. 물이 너무 순수하게 나와 실제로 증류되었기 때문에 거의 지나치게 순수했습니다. 해적들은 증류수가 미네랄의 자연스러운 희소성과 부족함으로 인해 부드러운 두통과 어지러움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마치 균형 잡힌 식단에서 단순한 설탕물로 바꾸듯이. 카리브해의 고대 일지는 에드워드 로우 선장이 유령물에 대해 불평하며 선원들의 숨결이 이상하게 느껴지고 짠 스나에게 대한 이상한 갈망을 느꼈다고 언급했습니다. 해적의 영양 상태는 이미 혼란의 지대였으니 이 문제는 그 혼란을 가중시켰습니다. 하지만 게임 체인저가 되든 않든 이 장비들은 신선한 물을 신화적인 보물에서 바다에서 얻을 수 있는 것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진정한 획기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태양열 증류만으로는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해적들은 한 가지 더 남겨놓았습니다. 생물 정제 및 정화가 가능한 생물체인 물속의 조류와 수생식물을 배에서 배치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떤 것은 과학 박람회 프로젝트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방파제나 통에서 떠있는 정원은 물여과기에 가까운 구조를 형성했습니다. 조류는 불순물을 흡수하고 산소를 방출하며 유해한 화학물질을 흡수했습니다. 이것은 수조 및 물 정화 시설에서 현재 사용하는 생물 필터의 해적 버전입니다.
헨리 모건 선장의 선원들은 이 방법에 대해 유명한 선원이었으며 열대섬 근처에서 항해할 때 종종 맹그로브 뿌리나 물모수를 수확하는 데 시간을 들였습니다. 작동 속도가 느리고 안정적인 조건이 필요하지만 해적들은 일반적으로 이런 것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방법은 독이 가득한 물이 있는 통에서 승리였습니다. 문제는 이 방법은 육지 근처에서 정박할 때만 실용적이었으며 전체 설세톱가 썩은 해초 더미처럼 냄새가 나지 않도록에 지속적인 유지 보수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해적들은 습격이나 폭풍 속에서 이러한 프로젝트를 포기하는 것을 선호했습니다. 이제 모든 해적들이 가진 갈증을 죽이는 욕구, 럼이 있습니다. 아이러니한 점이 있습니다. 알코올이 탈수를 유발할 수 있지만 럼은 의심스러운 물보다 더 안전하다고 여겨졌습니다. 해적들은 가능한 한 신선한 물과 럼을 섞어 박테리아를 제거하고 물을 더 오래 유지하기 위해 럼을 희석했습니다. 마치 해적 시대의 손 세정제 혼합과 같았습니다. 평균적으로 약 22.5% 증류된 럼입니다. 현대의 주류보다 강하지만 순수한 증류주보다는 약합니다. 이 혼합물은 일부 세균을 죽였지만 기생충에는 효과가 없으며 기본적인 염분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진정한 문제는 럼은 사기를 높이고 나쁜 물의 맛을 가리지만 해적들은 너무 강하게 만들지 않기 위해 매우 엄격한 럼 비율 규칙을 개발했습니다. 너무 많은 럼을 마시면 싸움이나 조종을 하기에 취약해지며 너무 적으면 속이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해군 장교들이 이러한 실용적인 물 품질 향상에 대해 어떻게 생각했는지 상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긴 해도 해적질은 기발한 즉흥적인 창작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악명 높은 라임 주스 비율도 같은 맥락입니다. 해적들은 단순히 신맛의 액체는 농담으로 가져가던 것이 아닙니다. 이 감귤은 사실 괴혈병을 늦출 수 있게 도와주었습니다. 괴혈병은 전 세계적으로 선원들을 없애고 있는 질병입니다. 너무 좋지 않은 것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비타민C는 빈혈과 잇몸 질환과 싸우지만 또한 그 산도로 인해 통의 청소에도 기여하여 박테리아의 증식을 약간 줄일 수 있었습니다. 라임 주스는 해적들의 다목적 도구가 되었는데 질병과 싸우고 바리의 생물학적 위험도를 낮추는 등 일어나고 해적 생존에서 중요한 요인이 되었습니다. 그 말씀을 드리자면 그 맛은 끔찍하여 종종 신맛 나는 개와 입맞춤하는 기분으로 묘사되었습니다.
하지만 대안은 느린 비참한 죽음이었습니다. 선원들은 종종 썩은 물이나 럼과 함께 이 신맛의 주스를 섞어 빠르게 삼키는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제 생각에는 매우 기발한 칵테일이었습니다. 1719년 카리브해를 항해한 우즈 로저스 선장은 이 관행의 팬으로 긴 항해에서 선원들에게 라임 비율을 배급하며 선원들의 효율성과 사기를 향상시켰다는 기록이 남습니다. 모든 것을 종합해 보자면 해적들은 원시적이지만 놀라울 정도로 정교한 생존 시스템을 만들어냈습니다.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원주율 장치, 통혁신, 물생물 필터, 그리고 감귤 비타민 주스를 통해 해적 선원들은 육지를 건너서 2배의 기간 동안 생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바다에서의 생명 주기는 위대한 모험이나 묻힌 보물로 측정되지 않으며 선원들이 무너져 버리지 않도록 적절하게 수분을 유지하는 날수로 기준이 됩니다. 일부 역사가들은 해적의 물 혁신이 카리브해 및 대서양으로의 더 긴 습격과 깊은 항해를 가능하게 했다며 식민지 해군과의 전투를 효과적으로 변화시켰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화려한 검투와는 거리가 멀지만 선원들을 수분을 유지시키는 것은 해적의 황금기 조용한 버팀목이 되었습니다. 한 가지 상기할 점이 있습니다. 그들의 절박함과 끊임없는 시행착오에도 불구하고 해적들은 마지막 퍼즐 조각인 미네랄 교체를 알아내지 못했습니다. 자연 미네랄이 결핍인 증류수 또는 필터링된 물을 마시는 것은 궁극적으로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현대 선원들은 스포츠 음료 전해질 정제 및 세련된 물 위생 관행이 있습니다. 해적들은 바닷물에 소금, 럼, 그리고 희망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신선한 물을 얻는 데 성공했더라도 많은 해적들이 기술적으로 그들 역시 여전히 위험한 액체를 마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좀 더 명확한 끔찍함이 아닐 뿐입니다. 이것은 심지어 이 단단한 해적들도 바다뿐만 아니라 자연과 과학과도 싸우면서 강하게 살아남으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그러니 다음번에 칼과 앵무새를 가진 해적을 상상할 때 그들의 생존과 성공의 진정한 비밀이 매우 영리하게 정화된 물로 그들의 목을 촉촉하게 유지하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모든 것이 필요한 것은 구리 증류기, 햇살 한 방울, 그리고 약간의 문제를 감수하는 선원들이었습니다.
바다에서 가장 무서운 것은 왕립 해군이나 저주받은 보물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갈증과 불량한 물과의 단순하고도 끊임없는 싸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싸움에서 해적들은 역사상 가장 발명적이고 비록 엉망진창이지만 엔지니어였습니다. 화려한 검투와 금의 전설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훨씬 더 중요한 것이었습니다.